자, 웃음이 주는 효과는 천연 약국을 몸 안에 들여놓은 것과 비슷하다. 약국이요. 약국 가면 온갖 약들이 있잖아요. 이러할 때 이런 약, 저러할 때 저런 약, 많은 약들이 있는데 그 약국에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 몸속에 있는 것과 동일하다. 뭐가요? 웃음이요. 웃음이 주는 효과는 정말 엄청납니다. 웃음은 인체 내의 다양한 화학 반응을 특별히 이끌어내는데 미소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분비를 억제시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춰주고 반대로 어떻게 해요? 행복한 호르몬, 엔돌핀의 어떤 분비를 높여줘서 만족감, 삶의 만족감, 행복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다. 뭐가요? 웃음이요. 웃음은 우리 몸속 안에 천연 약국을 들여놓은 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일에 대한 만족과 성취가 찾아오면은 저절로 미소 지어지고 웃음이 나는 거 당연하죠. 이건 뭐 당연한 겁니다. 자, 하지만 그 반대가 더 강할 수 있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 봐야 됩니다. 내가 어떤 당연하게 미소 짓는 상황이 아닌 경우에 그때에도 내가 미소 짓고 웃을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미소를 지을 수 없을 것 같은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때가 진짜죠. 이러할 때에, 이러할 때에도 우리가 미소 지을 수 있는가? 미소를 지으면 뇌는요, 상황 자체에 대한 그 관심보다도 지금 미소를 짓는 얼굴의 변화를 예의주시한다. 지금, 지금 내가 미소를 짓는 얼굴의 변화, 이거 실제적인 이 변화를 뇌는요, 인지하게 된다. 그러니까 그 전에 모든 맥락들, 아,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하고 힘든 상황과 환경, 이런 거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자체에 미소 짓고 있으면 뇌는 어, 웃고 있구나. 아, 그러면 스트레스 호르몬 낮춰주고, 어, 어떻게 해요? 엔돌핀 올려주고, 요런 것들 된다라는 것이죠. 자, 미소 지을 수 있는 조건적 상황에서 웃는 것은 누구나 가능하다. 상황과 환경이 좋을 때 미소 짓는 거, 이거 너무나 쉬운 거죠. 재밌는 어떤 막 진짜, 어, 이렇게 미소 짓는 그런 환경들이 찾아와. 미소 짓는 거 너무 쉬운 거예요. 하지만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가 미소를 만들어보는 뭐가 필요하냐. 그래서 연습과 훈련입니다. 오늘 꼭 기억하십시오. 연습과 훈련이, 미소 짓는 것은 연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계속적으로 연습과 훈련을 하는 사람은 건강뿐만 아니라 오늘 여러분께 나누고 싶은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것까지 얻게 된다. 삶의 힘을 가지게 된다. 진짜 강력한 힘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이런 어떤 웃을 수 있는 삶의 어떠한 순간에도 내가 좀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삶의 강력한 힘을 갖게 된다. 뭐가요? 미소가 연습과 훈련을 하는 사람에게는 이 힘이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떤 뻔한 상황에서 웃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다. 하지만 아주 곤란한 상황, 힘겨운 상황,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가 미소 지을 수 있는가? 이것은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삶의 어떠한 상황, 환경에서도 의미를 찾아내며 살아가는 것, 건강의 본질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건강의 본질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아낼 수 있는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좋을 때에만 그렇게 찾아내고 와 힘내자 이게 아니라 아 정말 힘들고 어렵고 고달픈 어떤 인생의 어떤 그 숨가쁜 삶을 살아내는 그 순간에도, 어려운 순간에도, 정말 힘겨운 상황에서도 의미를 그 안에서 어, 이렇게 길어 올릴 수 있는가? 이게 건강의 본질이다. 이게 잘 사는 것이고 웰빙 그 자체다. 아, 여러분 진짜 웰빙이라는 거는 어떠한 삶의 순간에서도 환경 속에서도 내 삶의 의미를 찾아내서 그렇게 살아내는 것, 이게 웰빙이고 이게 건강의 본질입니다. 자, 억지로라는 말을 제가 정말 저는 좀 싫어합니다. 뭔가 할 때 진짜 자발적으로 주도성 있게 해야지 억지로 끌려다니면서 질질 막 한다? 아예 아싸리 그냥 안 하는 게 낫다라는 어떤 이 생각이 있는데, 그러니까 할 때 뭔가 제대로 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이 좀 이렇게 깊이 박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저는 이 억지로를요 좀 활용해 보고자 합니다. 억지로라도 이건 꼭 하십시오. 뭐요? 웃어보고 연습하는 거. 억지로라도 웃어보고 연습하는 것은 삶의 실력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렇구나. 억지로가 때로는 필요하구나. 내가 억지로라도 진짜 하기 싫은데 억지로라도 웃어보고 연습하는 것, 이게 삶의 실력이자 예, 숨은 건강 비결이다. 숨겨 있다라는 게 뭐예요? 이거 진짜 아무도 잘 안 한다라는 거죠. 이런 걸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씩 쌓아가야 되는 거죠. 억지로라도 우리가 미소 짓고 웃는 연습하는 거, 훈련하는 거, 이게 삶의 실력이고 아까 말씀드렸던 힘이다라는 것입니다. 행복은요, 수동적으로 주어지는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 지난번에 몇 차례 나눴습니다. 행복은 수동적으로 주어지는 감정이 아닙니다. 주어지는, 그냥 내게 다가오는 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내가 능동적으로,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선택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행복이라는 것은요, 능동적으로 선택하는 겁니다. 여러분, 미소 짓는 것도요, 우리가 훈련하고 연습하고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능동적으로, 의도적으로 선택해서 내 걸로 장착해야겠죠. 이게 삶의 실력이고 삶의 힘이다라는 것입니다. 선택하는 것, 그게 힘이에요. 여러분, 그냥 의도적으로 뭔가 내가 이렇게 의도성이 없이 그냥 어떻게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되겠지, 되어지겠지, 시간 지나면 되겠지, 그런 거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선택을 해야 됩니다. 내가 결정하고 그 결정에 내가 반응하고 살아내는 거, 이게 중요하겠죠. 내가 행복하다고 판단하면 행복한 것이다. 동의되십니까? 저는 맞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남들이 이야기하는 행복, 그게 나의, 내 행복과는 다른 경우가 전 너무 많던데요. 여러분, 내가 행복해야 진짜 행복한 거 아닐까? 남들이 행복해야 어떤 기준들, 그거에 내가 쫓아가며 아둥바둥 막 이렇게 뭔가 애쓰는 거, 이거 행복 아닌 것 같아요.
상황이 아니라 뭐예요? 저와 여러분의 결정, 이게 중요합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 내가 질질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내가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미소라는 것도 삶의 어떤 결정인데 이것은 우리의 감사를 돕고 행복을 이끌어낸다. 너무너무 예, 좋은 내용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천연 약국을 우리 몸속에 장착해야 됩니다. 미소, 웃음 너무너무 중요한 우리 삶의 결정이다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가장 무거워가지고요 들어 올리기가 힘든 것이 무엇일까요? 전 요새 살이 통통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laughs> 있습니다. 아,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자꾸 살이 찔까요? 이게, 예, 마흔 넘어가고 하니까 이게 진짜 똑같거든요. 똑같은데 살이 쪄요. 그래서 아, 진짜 이게 나이가 들어갈수록 운동이 참 중요하구나 다시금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몸, 몸, 몸을 들어 올리는 것도 물론 힘들겠지만 세상에서 가장 무거워서 들어 올리기 힘든 것은요, 바로 입술 주변에 있는 미소 근육이다. 왜 그럴까요? 미소 근육, 그 이렇게 웃으면 되지. 이게 뭐가 어려워. 이게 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여러분 여기까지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 어려우냐? 마음의 무게까지 들어 올려야 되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마음의 무게까지도 함께 들어, 아, 막 이런 거 좀 깊이 한번 생각해보면 진짜 막 너무 짠하고, 야, 이게 진짜 이게 내공이 없으면 되는 게 아니구나. 내 마음의 무게까지도 함께 들어 올려야 되기 때문에 미소, 웃음은 이거 진짜 어렵다. 그래서 감춰져 있던 것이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누구든지 할 수 있지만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여러분, 마음의 무게까지 들어 올릴 수 있는 이러한 훈련과 연습, 때로는 그것이 예, 억지로라, 억지로일지라도요, 여러분 그거 훈련하고 연습해야 된다. 뇌는요, 왜냐하면은 우리 뇌는요 길들여지는 장기이기 때문입니다. 힘든 상황에서도 미소를 반복하면 할수록 예, 그 상황들을 기억하고 결국 스트레스 반응을 멈추고 내지는 낮춰주게 됩니다. 반대로 어, 정말 행복한 엔돌핀들을 올려주고요. 이거 길들여질 수 있다. 반복하면 할수록, 다시 말해서 연습과 훈련을 하면은 이거 아, 진짜 좋은 효과를 계속 내 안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상황이 도래할 때, 힘든 상황들이 도래할 때 미소를 머금게 해주는 반복적인 훈련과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반복적인 작은 미소는 삶에 지속적이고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반복적인 작은 미소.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책상에다가 예, 거울 하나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거울인데요. 보이시나요? 예, 비춰지는 거 보이시나? 예, 거울입니다. 요거를 항상 이렇게 이렇게 해놔요. 그리고 어떻게요? 미소 짓는 거를 연습을 합니다. 네, 아, 저는 막 덧니도 있고 사실 웃는 게 쉽지 않은 사람인데 살아가면서 이렇게 웃을 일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서 잘 안 웃었는데 의도적으로 연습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미소 짓는 거. 하다 보니까 또 그냥 되더라고요. 어쨌든 반복적인 작은 미소, 지속적이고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자, 마지막 페이지예요. 상황은 바뀐 게 없습니다. 우리 삶의 환경들이 한 번에 확 바뀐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상황은 바뀐 것이 없어요. 자, 그런데 저와 여러분의 관점과 태도가 달라져 가는 것입니다. 훈련과 연습, 의도성 있는 선택의 결정에 따라서 우리의 관점과 태도는 달라져 가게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달라져 가는 거예요. 가랑비에 옷 젖듯이 계속 차곡차곡 누적되다가 어느 순간에 빵 터지는 겁니다. 여러분, 양적인 것이 있어야 질적인 것이 나온다라는 메시지도 있잖아요. 여러분, 관점과 태도가 달라져 가는 것이죠. 미소에 의해서 이것이 건강 실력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소의 힘, 오늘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삶에 진짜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우리가 미소 지을 수 있는가, 웃을 수 있는가, 이게 진짜 삶의 내공이고 이게 실력이고 이게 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삶에 지속적이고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미소, 오늘도 연습하시고 훈련하시고 의도적으로 결정하시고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